1947년 네덜란드어로 출간된 Het Achterhuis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비밀의 별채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이 작품의 한글 제목은 바로 안네의 일기. 아하, 익숙한 제목이죠? 안네 프랑크라는 유대인 소녀가 제2차 세계대전 중 은신처에 머물렀던 2년 조금 넘는 기간에 쓴 일기인데요. 안타깝게도 그녀는 어린 나이에 생을 마감했고 그녀의 아버지가 일기를 책으로 출간하면서 세상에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홀로코스트, 인종차별, 사춘기 소녀의 감성 등등등등 매우 다양한 방향으로 접근할 수 있는 세계적인 레전설로 자리 잡았죠. 2009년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까지 등재됐습니다. 일기가 말이죠. 우리나라에도 비슷한 케이스가 있어요. 난중일기. 난중일기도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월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글쓰기에 대한 이야기가 담긴 책을 가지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글쓰기를 왜 해야 할까? 뭘 쓸까? 어떻게 쓸까? 이런 물음에 둘러싸여서 아직 시작하지 못한 분, 또 일단 글쓰기를 시작은 했는데 썼다가 지웠다가 썼다가 지웠다가 계속 제자리 걸음 중인 분께 도움이 될 책입니다. 나를 가장 나답게, 2022년 출간되었고요. 출판사는 피카, 저자는 김유진, 페이지 수는 276페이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껏 살면서 이렇다 할 무언가를 이룩하셨나요? 뭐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뭐 너는 이렇고 이렇고 하면서 이것저것 말을 해주기는 할 텐데요. 정작 스스로는 아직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럼 뭘 하면 될까요? 일단 종이에 글자라도 몇 자 적어 놓으세요. 그렇게 하면 당장 눈앞에 글자가 적힌 종이라는 결과물 하나가 생기잖아요. 혹시 아나요? 여러분의 이름이 붙은 누구누구의 일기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될지도. 자, 이렇게 뭘 하죠? 라는 질문에 글을 쓰자라는 답이 나왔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 중인 분이라면 글쓰기에 대한 욕망이 있는 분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 뭘 쓸까요? 뭘 쓰실 건가요? 그러면 글을 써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무엇이 되기를 원하시나요? <laughs> 참 난처한 질문만 한다, 그죠? 오늘 소개해드리는 책에 이런 문장이 담겨 있습니다. 누군가 당신에게 무엇에 대해 쓸 거냐고 묻는다면 무엇에, 무엇에, 무엇이라고 답하자. 짠! 무엇에, 무엇에 무엇, 어? 무엇. 방금 제가 물었던 뭘 쓸까? 써서 어떻게 할까? 원하는 게 뭔가? 이런 질문들과 결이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짚으라는 겁니다. 제 일상을 쓰고 싶어요. 지나온 삶을 쓰고 싶어요. 여행에 대해서 써볼까 합니다. 이런 큼지막한 무엇! 이대로 글을 쓰자면 막막하죠. 그래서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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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고들어서 또 있네? 구체적인 무엇으로 만들라는 겁니다. 일상을 쓰고 싶다면 일상을 평일과 주말로 나눠보고 각각 어떻게 지내는지, 그렇게 지내는 이유는 무엇인지, 인생을 정리해보고 싶다면 우선 어느 시절을 쓸지, 그 시절의 기간은 몇 년 정도인지, 그중 특별하게 기억나는 하루가 있는지까지 구체화하는 겁니다. 그리고서 쓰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일부분만 쓰고 말자는 거냐? 아니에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나를 가장 나답게, 이 책의 중심 메시지가 바로 이 부분에 있습니다. 글쓰기를 딱 한 편으로 끝내는 것이 아닌 큼지막한 무엇을 구체적으로 썰어놓은 수많은 오브젝트 중에서 첫 번째를 쓰고 이어서 다른 오브젝트를 하나씩 하나씩 써나가라는 겁니다. 저자는 글쓰기라는 행위가 이렇게 꾸준히 유지할 가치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 책을 쓴 김유진 작가는 문학을 전공했고 출판 편집자라는 직업을 가진 책이랑 많이 친한 사람입니다. 거기에 더해 글쓰기 강연을 통해서 사람들의 할 말을 찾아주는 일도 하신다는데요. 저자는 글쓰기는 결국 내 이야기를 쓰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생각에 확신을 가지고 있음이 느껴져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생각은 지금 책을 소개해드리고 있는 제 생각과도 일치합니다. 저는 그래서 더 재미있게 읽었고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면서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책에는 그동안 책, 글쓰기와 관련된 일을 하며 저자가 겪었던 에피소드들과 수백 회의 강연을 통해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이를 통해 글쓰기 이퀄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연습이라는 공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에 책을 출간했죠. 딱 1년 전인 작년 5월에 이 책 초고를 완성했는데요. 저는 책을 쓰는 동안 정말 정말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가진 수많은 경험, 기억, 지식 이런 것들을 다 끄집어내려고 과거로 시간여행을 갔다 오기도 하고 글을 쓰다가 감정이 북받쳐서 펑펑 울기도 했어요.
그렇게 글을 쓰며 생각하는 시간을 거치고 나니까 뒤죽박죽 엉켜있던 머릿속이 딱 정리가 된 기분이 들더라고요. 책을 쓰지 않았다면 어디서 어떤 기회로 스스로와 대화를 나눠볼 수 있었을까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그 솥에 붙은 누룽지 긁듯이 제 마음속 깊은 곳까지 벅벅 긁어낸 기분이랄까요? 엄청 시원해요. 그래서 저는 저자가 하는 이야기인 진짜 나를 찾아가는 연습이라는 말에 100%, 1000% 공감합니다. 영상 설명에 제 책 구입 링크도 올려놓을게요. 아무튼 글쓰기가 이렇게나 좋습니다. 목차 한번 살펴볼까요? 나를 쓰다 보면 알게 되는 것들. 나의 연약함을 씁니다. 당신의 불안을 줄여드립니다. 아프지 않고 단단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 글을 쓰면서 최고의 나를 만나게 되었다. 이렇듯 이 책은 시종일관 <laughs> 글쓰기 예찬입니다. 그런데 이게 신기한 거는 이 책을 감성으로만 채워놓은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나를 중심으로 메시지를 딱 세워놓고 매 챕터마다 글쓰기 엑서사이즈를 등장시켜놓고 독자들의 할 말도 끌어내도록 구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약 40페이지 분량으로 글쓰기 가이드까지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감성을 쫙 덜어내고 매우 아주 굉장히 구체적인 글쓰기 방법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책에서 제공하는 글쓰기 가이드는 어떻게 하면 글을 잘 쓸 수 있나, 요게 아닌 어떻게 내 이야기를 글로 쓸 수 있나, 여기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제 발굴에 집중한 글쓰기 가이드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앞서서 일기를 얘기했었잖아요. 저는 이 일기라는 형태가 저자가 말하는 내 이야기를 쓰는 가장 적합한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일기를 썼다. 그러면 독자는 누군가요? 일기는 누군가에게 어떻게 읽히길 바라고 쓰는 글이 아니죠. 온전히 내 이야기를 기록으로 남기는 글쓰기잖아요. 물론 안네의 일기는 세계인이 함께 읽는 일기가 되기는 했는데요. 그건 그거고, 내 일기, 여러분의 일기는 시간이 흐른 어느 날 내가 펼쳐볼 내 글입니다. 그래서 형식도 자유, 주제도 자유. 그저 내가 쓰고 싶은 대로 내 마음 가는 대로 쓸 수가 있죠. 제가 얼마 전에 자료 정리하다가 우연히 10년 전 일기를 펼쳤는데요. 이게 쓸 때 감정이 고스란히 살아있더라고요. 그때도 많이 힘들었더라. 그래서 지금의 감정하고 10년 전의 감정을 나란히 놓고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나 힘들다고 써놓고도 지금은 까먹고 새로운 걸로 힘들다고 하고 있었네. 지금 힘든 것도 결국 까먹겠구만. 짧은 일기 한 편의 임팩트는 상당했습니다.
이게 제가 글을 잘 써서 <laughs> 그런 걸까요? 아니 설마 제가 10년 전 일기에 뭐 복선도 넣고 반전도 넣고 글을 쓸 리는 없잖아요. 그냥 울퉁불퉁하게 내 이야기를 늘어놓은 것 뿐인데 임팩트는 엄청나더라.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내가 원하는 대로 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학창시절에 반성문 써본 적 있으시죠? 없어요? 나만 쓰레기인가? 그 반성문 10년, 20년이 지나서 다시 읽는다고 아, 내가 큰 죄를 저질렀구나 하면서 마음을 막 건드릴 수 있을까요? 어려울걸요. 반성문은 내가 원하는 내 이야기라기보다는 글을 읽을 사람에 맞춰서 쓴 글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자주 하는 얘기 있죠. 작품의 해석은 독자의 몫이다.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하고 쓰세요. 오직 나를 위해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쓰면 됩니다. 그 편이 차라리 내가 얻을 게 더 많아요. 글을 잘 썼다 못 썼다 이런 평가는 사람마다 제각각일 수밖에 없는 건데 그걸 어떻게 다 맞춥니까? 안네가 그렇게 일기를 썼을까요? 이순신 장군이 그렇게 쓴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종이 한 장 꺼내서 나를 위한 글쓰기를 시작해보세요. 글쓰기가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저는 써봐서 알아요. 그래서 권하는 겁니다. 어떤 이야기를 발굴해서 써야 할지는 오늘 소개드리는 나를 가장 나답게를 읽어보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여기까지가 오늘의 책 나를 가장 나답게 리뷰였습니다. 김유진 작가님 전작도 같이 읽어봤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바하고 일치하는 점이 참 많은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기회가 된다면 만나서 짬뽕이라도 한 그릇. 저는 또 다른 작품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책 좋아하는 아저씨 사월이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